반갑습니다. 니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직사각형 명령과 이 폴리곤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 직사각형 명령으로 작도를 할 수도 있고, 또는 이 라인과 폴리선으로도 작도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직사각형 명령은 화면에 보시면 이제 recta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명령행에 REC만 입력을 하고 바로 실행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명령을 실행을 하면 이제 첫 번째 구석점을 지정 또는 이러한 옵션에 대한 프롬프트가 뜨게 되는데, 일단 이 옵션들을 알아보기 전에 일단 먼저 가장 기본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떤 좌표값을 입력을 해도 되고, 어떤 임의의 점을 그냥 클릭을 해서 이러한 식으로 그냥 마우스를 드래그를 해서 작도를 하셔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작성을 한 것은 어떤 임의의 길이 값이기 때문에 그 캐드에서는 주로 이제 치수를 부여를 하는 그 기하학적 형상들을 많이 그리게 되므로, 다시 명령을 실행을 하고 점을 찍고, 이제 이번에는 어떤 가로 세로가 100짜리인 그 정사각형을 한번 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그 배우셨던 상대좌표를 이용해서 100, 100을 입력을 하면 이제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가로 세로가 100짜리인 정사각형을 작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명령을 실행을 하고, 이번에는 이제 첫 번째 점을 찍으면 또 이러한 영역, 치수, 회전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먼저 이제 영역 옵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역을 클릭을 하고 이제 직사각형의 영역을 입력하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이때는 이제 직사각형의 영역을 한 300으로 하기로 하고, 이제 길이를 기준으로 직사각형의 치수를 계산한다고 나오는데, 이때 이제 길이 같은 경우는 이제 X축 방향의 그 증분값을 의미하고, 이제 폭은 Y축의 그러한 그 증분값을 의미하게 됩니다. 따라서 길이를 기준으로 만약 폭으로 하고 싶다면 이 폭을 클릭을 하시든지 W를 입력을 하시면 되고, 이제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길이를 기준으로 치수를 계산한다고 하면 3을 입력을 해보면 일단 옵션 키워드가 유효하지 않다고 뜨는데, 다시 길이를 L로 누르고 길이 입력을 3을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가로가 치수가 3이고 이제 세로 치수가 100짜리인 이러한 직사각형을 여러분들이 영역 옵션을 활용을 해서 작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직사각형 명령을 실행을 하고 점을 찍고 이번에는 치수 옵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하고, 치수 옵션 같은 경우는 이제 X축 길이값, Y축 길이값을 입력을 하라는 의미인데, 마찬가지 방법으로 어떤 수치들을 입력을 해주면 이제 이러한 식으로 그 직사각형이 이러한 길이값 10, 폭값 10짜리인 직사각형을 작도할 수 있는 기능이 되겠고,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그 회전 명령을 살펴보기 전에 어떤 라인을 하나, 이러한 라인을 이러한 30도의 각도를 가지는 라인을 하나 작도를 해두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이제 회전 부분을 클릭을 하면 이제 이 회전 각도를 여러분들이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 회전 각도를 지정을 하든지 혹은 이러한 극좌표 추적을 활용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작도를 하시는 방법도 있고, 일단 그 각도 값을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도로 하고, 이제 이때는 여러분들이 이 각도는 고정이 된 상태에서 이제 이 치수들을 영역이나 치수를 활용을 해서 정확한 직사각형을 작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시 이제 직사각형 명령을 다시 실행을 하고 이제 임의의 점을 찍고 다시 회전 옵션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 선택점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미리 우리가 작성해 둔 이러한 라인의 각도 값을 참조를 하겠다 이러면 이 점을 찍고 이 점을 찍으면 이 라인의 각도 값을 그대로 사용을 한 채로 이러한 식으로 직사각형을 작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기본 옵션에 대한 것은 다 살펴보았고, 이제 다시 직사각형 명령을 실행을 해서 이번에는 모따기 옵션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모따기를 먼저 클릭을 하고 이제 첫 번째 모따기 거리를 한 5로 주고, 물론 두 번째 모따기 거리도 다르게 줄 수는 있지만 일단 그 같은 값을 주기로 하고, 이제 첫 번째 점을 찍고, 지금은 이제 그 앞서 회전 그 각도가 계속 반복이 되어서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다시 회전 부분에 들어가서 각도를 0으로 해주신 다음에 일단 이러한 식으로 조금 우리가 모따기 값을 5로 줬기 때문에 5보다 작은 직사각형으로 되면 이제 모따기 부분이 활성화가 되지 않고, 일단 그 5값보다 크게 직사각형을 작도를 하면 다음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모서리 부분이 이러한 식으로 그 모따기가 되어서 작도가 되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모따기 기능은 어차피 이 수정에 있는지 하여튼 그 수정에 있는지, 수정의 요 못깎기 부분에 모따기 명령이 있기 때문에 직사각형을 작도를 해서 모따기를 하셔도 되고, 혹은 한 번에 이러한 식으로 모따기가 된 그 직사각형을 작도를 하고 싶다 하시면 그 기능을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못깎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반지름은 똑같은 값을 입력을 하고, 이제 못깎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모따기와 다르게 이제 반지름 하나만 입력을 하면 되고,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모서리가 둥글게 라운딩 처리된 이러한 직사각형을 작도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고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어떤 3D 모델링을 할 때 이제 직사각형을 작도를 하실 때 유용한 기능인데, 일단 고도라는 것은 지금 XY 평면인데 이제 Z 값을 고도로 주겠다는 의미가 되고, 일단 고도 옵션을 선택을 하고 고도를 하기 전에가 아니고 이제 고도 값을 한 100으로 주고 이러한 식으로 작도를 한 다음에 지금 평면상에서는 이게 고도가 뭐 100을 줬는지 안 줬는지 확인을 하실 수 없는데, 일단 view cube를 활용을 하시든지 Shift를 누른 채로 마우스 휠을 이런 식으로 누른 채로 드래그를 하시면 이제 이게 그 고도 값을 주고 우리가 작도한 그 직사각형이 되겠고, 이제 기존에 이러한 XY 평면에 작도가 된 그 직사각형들이 되겠습니다. 즉 이제 고도 기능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3D로 이 모델링을 하실 때 유용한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두께 같은 경우는 두께를 지정해라고 나오면 일단 값을 한 10 정도로 주고, 마찬가지로 이 평면도 상에는 뭐 두께가 줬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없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3D view로 돌려보면 이러한 직사각형이 돌출된 그 형상으로 작도가 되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제 3D 모델링을 할 때 어떤 extrude 기능이 있는데, 이제 그 기능을 한 번에 실행을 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폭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분들이 폴리선을 작도를 하실 때 그 라인의 선의 두께가 이제 폭으로 지정이 되어서 나오는 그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폭도 마찬가지로 한 5 정도로 주고 이런 식으로 작도를 해보시면, 일단 여러분들이 어떤 이 chamfer 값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정을 해두면 계속 그 값이 유지가 되는 상태로 그 명령이 실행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라운딩이 안 나오겠다, 안 나오게 하고 싶다 하시면 그 부분의 옵션에 가셔서 초기 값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이제 폴리곤 명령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폴리곤 명령은 그 단축키는 POL까지만 여러분들이 타이핑을 하시면 명령이 바로 실행이 되겠습니다. 물론 폴리곤 명령으로도 여러분들이 사각형을 작도를 하실 수 있으며, 일단 만일에 사각형을 작도를 하겠다 하면 엔터를 누르시고 그 폴리곤의 중심점을 지정을 하고, 이제 이때는 원의 내접이냐 원의 외접이냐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원의 내접을 선택을 하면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식의 그 직사각형을 여러분들이 작도를 하실 수가 있는데, 이제 이 폴리곤 명령으로 작도를 하실 때는 항상 이러한 정다각형이 작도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항상 어떤 중심점으로부터 이러한 식으로 그 기준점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어떤 중심으로부터 여러분들이 작도를 하고 싶다, 이러한 정사각형을 작도를 하고 싶다 할 때는 이 폴리곤 명령으로 작도를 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작도를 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에는 그 원의 내접과 원의 외접을 외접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일단 이러한 원을 하나 작도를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폴리곤 명령을 실행을 해서 이때 면의 수는 이번에는 그 육각형을 한번 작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리곤의 중심을 지정하라고 나오는데, 일단 이 원의 중심을 클릭을 하고 일단 기본적으로 원의 내접으로 바로 선택을 하면 이제 이러한 식으로 그 원에 내접하는 그 정육각형을 그릴 수가 있는데, 이때 여러분들이 그 내접으로 했을 때는 일단 이 다각형 같은 경우는 항상 중심에서 시작을 하고, 내접일 경우에는 이 꼭지점을 여러분들이 제어를 해서 이러한 식으로 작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이 똑같은 육각형을 외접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면의 수는 6으로 입력을 하고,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원의 중심을 찍고, 이번에는 원의 외접을 클릭을 하면 이제 내접 같은 경우는 이 꼭지점을 우리가 제어를 해서 했던 것에 반면 이번에는 이 다각형의 변을 우리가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원의 외접을 할 수 있게, 즉 원에 외접한다는 것은 결국 이 원의 접선 방향이 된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변을 제어를 하는 것이고, 내접을 할 때는 이 접선 방향이 아니라 이러한 점이 이 원과 만나야 되기 때문에 꼭지점으로 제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이 경우는 원의 내접이나 원의 외접 같은 경우는 이제 원의 치수를 정확하게 작도를 하고 그 원에 맞는 내접 다각형과 외접 다각형을 작도로 할 때 유용한 기능이고, 이번에는 이제 이 변의 길이가 여러분들의 어떤 수치로 제어를 해서 다각형을 그리고 싶다고 할 때는 이제 원의 내접, 외접 기능을 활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정다각형 폴리곤 명령을 실행을 해서 마찬가지로 육각형으로 하기로 하고, 이번에는 중심을 찍기 전에 모서리 옵션을 선택을 하고 이제 모서리의 첫 번째 점을 지정하라고 뜨는데 점을 찍고, 두 번째 점은 이제 여러분들이 마우스로 클릭을 하기보다는 이제 수치로 100이라고 입력을 해주면 이제 한 변이 100짜리인 이러한 그 정다각형을 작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폴리곤 명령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러한 옵션이 다고, 그 폴리곤 명령은 이제 주로 여러분들이 어떤 정다각형을 작도를 할 때 사용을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